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염불의 간절함, 염불의 간절함, 간절한 염불에 관한 인도의 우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염불을 어느 정도로 간절하게 해야 하는지 이 우화를 빗대어서 짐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염불은 한결같이 간절해야 그 성취를 볼 수 있다는 간절함에 관한 그 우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 어떤 한 젊은이가 성자를 찾아갔다고 합니다. 그때 마침 성자는 인도의 갠지스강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 그런 와중에 있었습니다. 그 청년 젊은이가 그 성자에게 다가가서 질문하기를 어떻게 하면 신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? 하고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. 성자에게 신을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겠는가 하고 질문하니까 그 성자께서 그 청년을 붙잡아서 깊은 물속으로 밀어넣어 버렸다고 합니다. 젊은이가 숨이 막혀 거의 실신 상태가 되었을 때야 물밑에서 끄집어내어 줬는데 이 젊은이는 거의 숨을 쉬지 못하는 초죽음 상태가 되어 있었는데 그는 노여움을 꾹 참으면서 도저히 믿기지 않은 그러한 마음으로 그 성자에게 물었다고 합니다. 왜 나를 물속에 집어넣었습니까? 하고 물으니까 그 성자의 말씀이 네가 물속에 들어가서 아주 숨을 참기 힘들어 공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과 같이 간절하게 신을 찾아라. 그리하면 신을 찾을 것이다 하고 대답을 하였다고 합니다. 그 물속에 있으면서 숨이 가빠서 그 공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러한 마음처럼 우리들이 부처님의 명호를 간절하게 불러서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염불도 간절한 염불이 되면 염불삼매에 이를 수 있고 반드시 아미타 부처님과 관음세지 보살님 등의 극락성주님들의 가피를 입고 임종시에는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그러한 가보도 있을 수 있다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